나무는 정밀하게 다듬지만 먼지는 무자비하게 쌓입니다. 작업은 예술인데 마무리는 엉망인가요? 목재보다 먼지가 더 많이 남았다면 당신은 지금 손해보는 중입니다. 눈에 보이는 톱밥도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도 무시하면 망가집니다. 3초면 됩니다. 꽂고 누르면 끝! 무겁고 번거롭던 콤프레셔는 잊으세요. 이제 현장용 진짜 콤프가 등장했습니다. 쌓인 먼지는 날려버리고 작업은 그대로 남긴다. 10bar 고압 에어 분사. 정밀 작업도 상하지 않게 속 시원하게 쓸어버리세요. 이게 진짜 마감입니다. 먼지 하나 없이 정리된 작업대는 고객의 신뢰와 재주문을 부릅니다. 콤프레셔 하나 바꿨더니 현장이 바뀌었다. 무성 MSBL600C, 무급유 oilless, 10bar 고압 분사, 알루미늄 초경량, 버튼 하나로 즉시 가동. 이 작은 녀석이 건설, 목공, 캠핑, 정비소까지 휩쓸고 있습니다. 무성콤프 MSBL 6000C, 건설 현장 정비소, 목공소, 캠핑카, 산업청소, DIY까지 하나면 끝! 모든 작업에 강력한 한방.